탁한 공기들과 어두운 그림자들 속에 숨겨져 있던 이름 모의 망령들 하하 날려버려 파파 던져버려라 암 속의 시간을 벗어날 수 있게 신비로운 힘이 하여 감춰본 너의 힘을 보여줘. 거침없이 하여 너도 피어 하여 두근거리는 심장 소리 터져만 가고 힘을 내서 하여 용기를 내서 하여 너에게를 빌어 어두운 기회 속에 망령아 떨쳐버려 하여 싸워서 이겨 하여 계속 들려온다. 아직 끝나지 않은 그림자 속 어두운 영웅들의 비명들 쿵쿵 쓰러지고 턱턱 숨이 차도 포기할 수가 없어. 나는 나의 에너지 신비로운 힘이 하여 감춰온 너의 힘을 보여줘. 거침없이 하여 또는 피어 하여 두근거리는 심장 소리 더 커져만 가고 힘을 내서 하여 용기를 내서 하여 너에게를 빌어 어두운 속에 만나 떨쳐버려 하여 싸워서 이겨 하여 어둠 거치고 예, 그날이 온다. 힘을 내서 하여 용기를 내서 하여 날개를 빌어 어둠 속에 망령들 모두 이제 떠나야 할 시간 저 빛 속으로 나 보여줄게. 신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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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호.